네, 안녕하세요. 어, 에이비리서치 임성현 팀장입니다. 어, 일단은 오늘 종목 언급에 앞서서 어, 조금 시장이 좀 과도하게 많이 좀 투매세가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어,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지난 전일 대비해서 한 이 퍼센트 좀 가량 빠지고 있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전일 대비해서 한 삼 퍼센트 가량 좀 급락세가 나오면서 어, 지금 약간 뭐 패닉 셀 장세가 좀 진행되지 않고 있나 싶습니다. 어, 지금 외국인 기관 좀 차익 매물 좀 상당히 많이 던지고 있고요. 어, 그런 상황에서 뭐 무리한 접근을 하시기보다는 어, 지금 조정받은 이후에 이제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좀 접근을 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시장 얘기는 뭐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고요. 이제 오늘 저랑 같이 볼 종목은 어, 엑세스바이오입니다. 음, 저랑 이제 일전부터 좀 많은 그런 좀 방송을 좀 촬영을 했죠. 그만큼 저희 이제 브이아이피 회원님들 그 계좌 수익률에 좀 극대화를 시키는 그런 종목 중에 하나였는데요. 어, 일단은 뭐 엑세스바이오 좀 지속적인 급등세 이후에 이제 오늘 거래 정지를 좀 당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오늘 같은 장세에서 거래 정지, 어, 뭐 나쁘진 않죠. 하지만은 이제 거래 정지가 풀리고 났을 때 그런 또 상황이 중요하기 때문에 한번 좀 리뷰를 해 보겠습니다. 어, 본격적인 시작 앞에 이제 구독과 좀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지난 파-, 지난 칠월이었죠. 지난 칠월 말에 이제 엑세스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브라질 이제 식약위생감시국으로부터 이제 코로나 십구 진, 그 진단키트 긴급 사용 승인을 좀 획득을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그날 이후로 주가가 좀 천정부지를 좀 찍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어, 팔월 달 들어서만 한 사백 퍼센트 이상의 좀 상승세가 나왔어요. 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칠월 말에 이제 미국 에프디에이로부터도 이제 긴급 사용 승인을 받기도 했는데요. 어, 이에 따라서 이제 엑세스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해외 공동 마케팅을 통해서 이제 코로나 십구 진단 키트를 좀 판매를 해 나갈 계획을 좀 세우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어, 엑세스바이오 한번 좀 기업적인 부분들 한번 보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엑세스바이오는 이천이 년 좀 설립이 되었고요. 이제 체외 진단 기술을 바탕으로 이제 말라리아 진단 시약이라든지 이제 에이치아이브이, 이제 에이즈 진단용 스트립 같은 그런 진단 제품을 이제 개발, 제조, 판매하는 그런 회사입니다. 어, 주요 제품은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제 말라리아 진단 시약으로 열대, 열대열 말라리아 진단 제품이라든지 중남미 아프리카 지역에서 발견되고 있는 그런 변종 말라리아 진단 제품까지 총 열한 가지의 그런 종류의 말라리아 이제 진단 제품을 좀 보유를 하고 있어요.
어, 또한 동사의 좀 최대, 최대 주주죠. 이제 우리들 제약이 이제 저, 그저께 식약처의 코로나십구 신속 진단키트 이제 수출 허가 소식이 좀 나오면서 좀 동반 상승세를 이어가면서 급등세가 진행이 됐는데요. 어, 오늘 같은 경우에는 단기 급등의 결과로 거래가 좀 정지가 된 상황이고요. 어, 미국에 이어가지고 이제 브라질의 그런 긴급 사용 승인까지 획득한 이제 동사가 이제 국내에서도 코로나 집단 감염자가 증가를 하면서 좀 빠른 상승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일단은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뭐 지금 무리한 매수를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매수 타점을 잡기가 뭐 재료에 따라서 그리고 시장에 따라서 이제 변동성을 키워나갈 것으로 판단이 되기 때문이에요. 뭐 엑세스바이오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좀 해당 뉴스 자료를 포함해서 좀 엑세스바이오에 대한 그런 투자 계획을 한번 세워보시는 것이 좀 유효할 거라는 판단이 되는데요. 일단은 엑세스바이오, 어, 오늘 뭐 시장에서 정지가 돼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지금 코스닥 삼 퍼센트 이상 빠지는 상황에서 정지가 된 부분 뭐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런 만큼 조금은 보수적으로 좀 시장을 접근하는 방향으로 좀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상 오늘 방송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